안녕하세요, 씨이테크서비스입니다. 자, 오랜만에 영상을 좀 하나 찍어보는데요. 새로 나온 시놀로지 DS923 플러스가 드디어 출시가 됐습니다. 자, 여기 모델 보이시죠? PC디렉트 정품 제품이고요. 오늘 출시가 됐습니다. 예. 기존에 그 DS920 플러스나 918 플러스를 쓰셨던 사용자분들이 이 DS923 플러스를 좀 많이 기다리셨더라고요. 해당 이 제품을 일단은 오늘 오픈을 해서 지금 물품은 지금 다 준비가 된 상태는 아닌데 메모리도 지금 내일 오는 상황이고, 그래서 우선적으로는 호환성 리스트에 없는 울트라스타 18테라짜리 하드디스크 한 개 하고요. SSD 삼성거 요거 캐시로 한번 넣어 볼 거예요. 원래는 SNV3410 400기가짜리 요 SSD로 해서 해야 정상적으로 호환성 리스트에 등재되어 있는 Synology 제품을 써야 되는데, 기존의 DS920 플러스처럼 호환성 없는 이 제품들 한번 넣어서 지금 테스트를 좀 해볼 겁니다. 이번에 새로 나온 DS923 플러스는 CPU가 예전에는 인텔 코어였는데 지금 이제 AMD Ryzen R1600으로 된 2코어 제품으로 나왔습니다. 이 제품은 최대 32기가까지 메모리가 업그레이드가 가능합니다. 기본적으로 얘도 4기가짜리 메모리가 하나 탑재가 되어 있는데 8기가를 2개를 넣거나 또는 16기가 2개를 넣어서 최대 32기가까지 가능하고, 추가적인 옵션을 통해서 10G도 가능한 이런 형태로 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자, 오늘 출시 최초로 언박싱 한번 해보겠습니다. 920 플러스, DS920 플러스하고 똑같은 사이즈이고요. 아답터 똑같습니다. DS920 플러스에 들어가는 아답터하고 동일하고요. 자, 요거 일단은 내려놓고, 자, NAS를 한번 열어보죠. 자, 네, 포장도 똑같습니다. 자, 앞부분을 볼게요. DS923 플러스라고 되어 있죠. 그 다음에 뒤쪽 부분에도 동일하게 기가비트 포트 2개 되어 있고요. eSATA 포트 되어 있고, 여기 옵션, 10G 뽑을 수 있는 옵션 포트가 하나 남아 있고요. USB 3.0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전원 넣을 수 있는 부분. 자, 이 제품도 바닥에 있네요. SSD 캐시 넣는 부분. 자, 한번 열어볼까요? 예, 똑같네요. 예, 요거 똑같고요. 그 다음에 안쪽에 베이를 열어서 예. 기존의 DS920 플러스는 4기가짜리가 안에 내장돼 있었는데, 붙어 있었는데, 얘는 4기가 메모리가 안에 있네요. 그래서 뱅크가 하나 남아있는 이 안쪽 부분에, 여기 보면 안쪽 부분에 메모리를 하나 더 꼽을 수 있는 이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요거 빼서 최대한 32기가까지 업그레이드 하면 되겠네요. 자, 우선은 하드디스크 하나 꼽아보죠. 현재 그 웨스턴 디지털 같은 경우에는 윈디 레드로 2테라부터 14테라까지 호환성 리스트에는 있어요. 그래서 16테라나 18테라 요 기준은 일단 없는데, 그래서 어차피 걔는 이제 호환성 리스트에 있으니까 우선은 제가 그 호환성 리스트에 없는 울트라스타를 한번 넣어서 테스트를 해보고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는지 그 부분을 보기 위해서 일단 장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드디스크 하나 이렇게 장착을 하고요. 그 다음에 SSD는 삼성 거 에보 970 플러스, 500기가짜리 요거 하나 넣어 볼게요. 두 개를 넣어도 되지만 하나만 넣어서 읽기 전용이 되는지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에 1번하고 2번이 각각 써져 있어요. 그래서 아래쪽 부분에다가 SSD를 하나 장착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장착을 했고요. 자, 됐죠. 자, 이제 메모리를, SSD를 꼽았으니까 이렇게 해주고 앞쪽 트레이 부분은 다 닫아서 깔끔하게 정리를 해주고요. SNV3410은 어차피 작동되는 거니까 얘에 대한 정보는 일단 스킵을 하고요. 이대로 해서 저희 아답터가 있으니까 하나 꼽아보죠. 지금은 남는 아답터가 있어서 얘하고 똑같이 호환이 될 겁니다. 예, 요거 아답터가 기존에 DS920에 있는 아답터이거든요. 예, 똑같이 작동이 됩니다. 예, 전원 들어오네요. 그 다음에 자, 랜 케이블 장착을 해주고요. 자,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사전 세팅 제가 좀 잠시 후에 해보고요. 기본적으로 이제 구성이 잘 되는지, 호환성 리스트에 없는 제품도 호환이 되는지 이 부분을 테스트를 해보면 아마도 개인이나 소규모 기업에서도 이 제품을 통해서 뭐 18테라 이상, 뭐 20테라나 22테라도 아마 가능할 것으로 일단 여겨지거든요. 그래서 잠시 후에 요거에 대한 세팅에 대한 부분을 한 번 더 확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여기까지만 일단 정리를 할게요.